자, 이 문제 한번 봐보자. 사실은 이 문제는 오늘 수업할 내용을 좀 들으면 이 문제가 좀 쉽게 접근을 할 텐데 모른다고 생각하고 설명할게 그냥. 음. 어... 자, 문제 읽어보자. 그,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그랬어요. 지름으로 한다. 이 말이 핵심이겠다. 이 말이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하는 원위에 대해서 씨에이, 요거 씨에이 길이 알려주고 씨비 길이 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수선의 발 내려서 H 잡고, 근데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얘가 얼마니라고 묻고 있는 거다. 그지? 이 길이가 얼마니라고 묻고 있는 거다. 사실은 내가 이제 아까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얘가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얘가 지름이라고 그랬잖아. 이 원의 지름. 그러면 이 지름에 대한, 이게 지름이기 때문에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 왜냐하면 이 봐봐, 이 호의 길이에 대한 여기 중심각이지. 중심각이 백팔십 도지. 그럼 여기 원주각은 구십 도라는 거야. 응? 오늘 배울 내용들 중에 이런 거 정리해 준 게 있어. 근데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이미. 그걸 알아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구십 도라는 게 이제 핵심이라는 거지. 자, 그럼 풀어봅시다. 본격적으로. 그러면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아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우리 요 에이에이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지? 그러면 에이에이치 길이 구하면, 어, 아니 에이에이치가 아니라 에이비의 길이, 삼분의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이거 제곱 뭐야? 아, 삼의 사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사분의 일의 십이의 사분의, 아니, 십이의 뭐라고 쓴 거야 내가. 십이의 사분의 일의 제곱한 게 에이비의 제곱이잖아. 피타고라스 정리, 이게 구십 도니까. 이해되니? 그러면 얘를 좀 정리를 해볼까? 얘는 삼의 이분의 일, 얘는 음, 십이의 이분의 일인데 여기 더하기고, 한 번 더 가면 삼의 이분의 일, 얘는 사, 삼, 십이잖아. 더하기 사 곱하기 어, 사, 삼, 사, 삼, 십이지. 사 곱하기 삼의 어, 얘 이분의 일 제곱, 이, 어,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이, 이의 제곱이니까 이거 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럼 식을 정리하면 얘는 삼의 아, 삼의 삼 요렇게 되겠네. 삼 분, 삼의 삼 분, 삼의 이분의 일로 묶으면. 근데 여기는 밑이 같아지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일이니까 어, 이분의 이, 이분의 삼인가?
아닌가, 일이지. 이분의 이, 이분의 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맞나? 이분의 삼이지? 이분의 삼. 맞겠네. 그지? 뭐가? 에이비의 제곱이. 그러면 우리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이분, 양변에 이분의 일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되겠니? 어, 에이비의 길이는 삼의 사분의 삼 제곱이 되겠다라는 거지. 이 길이. 그지? 요 길이. 요 길이 알았어. 사실은 이제 요 길이 알면 거의 다 끝난 거긴 한데, 푸는 방법은 사실 많아요. 음, 오늘 배울 내용이긴 한데, 요 직각삼각형, 큰 직각삼각형, 얘도 직각삼각형이지. 큰 직각삼각형, 작은 직각삼각형, 얘 중간 직각삼각형이 전부 다 다 닮음이야. 사실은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의 닮음에서 요, 여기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아, 기본적으로 아시는 게 좋아. 무슨 말이냐면, 내가 좀 자, 이걸 좀 지우고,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어, 내가 여기다 달아, 여기를 B, 어, 여기를 A, 여기를 C라고 할게. C, C라고 하고, 여기는, 어, 그냥 에이에이치라고 쓸까? 에이에이치. 어, 여기는 에이치비라고 쓸게. 에이치비. 자, 여기서 세 가지 정도를 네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 있다. 첫 번째, 첫 번째, 이게 직각, 직각이니까, 직각일 때 말하는 거야. 직각삼각형의 닮음이 여기서 세 가지라는 거야. 에이비는, 에이비는, 요, 아, 여기도 H라고 하자. H. 에이비는 씨에이치. 어, 왜냐면 이분의 일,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잖아. 그 다음에 또 이 큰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뭐야? 이 C 곱하기 A, H 곱하기 이분의 일 해도 되지. 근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으니까 날려버리고 요런 게 하나 성립한다라는 거. 이걸 사실은 소공식이라고 그래. 소공식. 뭐 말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지? 기억나니? 중학교 때 배웠는데. 또 하나. 어, 또 하나 뭐 아니면 이, 자, 이게 하트 공식이라 그래가지고, 하트 공식이라 그래가지고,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음, 음, 음. 아니다. 이건 가계 이등분선이 아니지. 자, 요거 두 개 정도만 알면 되겠다. 여기서. 어이구, 이런 씨. 아, 미치겠네. 아니, 여기서 첫 번째 요거 알고, 어, 두 번째 얘는 이거를 하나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어떤 거? 요, 아이고, 아이씨, A, B, C 다 주어졌네. B, A, 여기를 C, 여기를 에이에이치, 여기를 비에이치 라고 한다면, 라고 한다면, D, 뽕, D, 얘는 B제곱은, B제곱은 뭐, 어, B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사실은 증명할 수도 있는데, <coughs> 지금, 증, 지금은 뭐 증명까지 알 필요 없고, 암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에이에이치 곱하기 C. 그 다음에 이거 세트로 알아둬서, 여기 A제곱은, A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C. 이게 다 닮음으로 사실은 증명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암기해 놓는 게 좀 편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서, 얘를 써서 지금 문제에서 묻고 있는 H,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음. 요건 괜히 설명했다. 오늘 저녁에 설명할 건데. 이걸 몰라도 풀 수는 있어. 근데 이제 어차피 알아두시라고. 아, 괜히 동영상 길이만 길어졌나? 자, 아무튼, 어, 얘를 볼까? 그럼 요 길이 구했어. 요 길이 구했지, 지금? 요 길이 구했어. 근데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는 이 길이란 말이야. 그럼 얘를 그냥 쓰자. 어, 어차피 설명을 했으니까. 설명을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요, 요거 제곱은 얼마니? 어, 요거 제곱은 B제곱은, B제곱은 사 루트, 아니, 아유, 네 제곱근, 네 제곱근 삼의 제곱. 내가 요거 쓸 거야. 요거 써서 일단 에이에이치 곱하기 얘, 얘가 얼마였지? 삼의 사분의 삼. 그지? 그럼 요거 좀 정리해보자. 이거 정리하면 얼마니? 아, 삼의 이분의 일인가? 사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이니까 삼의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 자, 삼의 사분의 삼. 자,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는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삼의 사분의 삼에서 삼의 이분의 일. 그러면 밑이 같은 것끼리니까 지수끼리 빼주면 되겠지. 삼의, 아이고, 미치겠네. 삼의 삼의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 한 거야. 그러면 얘가 얼마니? 사분의 이니까 삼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요렇게 되나? 무슨 말인지 알겠니? 삼의 마이너스, 음, 요렇게 되겠지, 그지? 음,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얘가?
어, 뭐가 틀렸나? 에이에이치 B제곱 이분의 이 틀린 거 없는데 뭔가 답이 왜 안 보이지? 그다음에 삼의 사분의 일에 일, 그지? 그러면 삼의 네 제곱, 아, 네 제곱근 사에, 아이고, 왜 이러니? 네 제곱근 삼분의 일이잖아. 그지? 답은 사 번인가, 이거? 답은 사 번이겠네. 이해되니? 응. 요거, 요거 이용한 거야. 요거 꼭 이용해야 돼. 요런 모양 나오면. 그지? 소공식, 소공식도, 얘가 소공식이라고 하는데, 뭐 말이 중요한 건 아닌데, 요, 지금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 이게 다 닮음 이용한 거야. 요 두 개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